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에스겔 파노라마 십이 장입니다. 왕과 백성들이 포로 될 것의 예조. 십 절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이것은 예루살렘 왕과 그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온 족속에 대한 예조라 하셨다 하고, 십이 장의 중심점은 왕과 백성들이 포로 될 것의 예조에 있습니다. 본장에서 또다시 선지자의 행위 계시가 나타나는데 도표를 보시면 왕과 백성들이 포로 될 것의 예조라는 말씀을 중심으로 일. 행구를, 준, 행구를 준비하고 이사하되, 즉 피란을 가려고 이. 성벽을 뚫고 도망하나 삼. 올무에 걸리게 하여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가게 될 것이다. 사. 그러나 몇 사람을 남기시리라 합니다. 오. 떨면서 식물을 먹게 될 것과 육. 저들은 예언이 더디고 응함이 없다고 말하나 칠. 더디지 아니하고 응하리라 하십니다. 그때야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십니다. 이 행위 계시는 아직 예루살렘이 건재할 때에 주어진 것입니다. 이를 두 단원으로 나누어 상고하겠습니다. 첫째 단원 일 절에서 이십 절 멸망과 포로 될 것의 예조. 둘째 단원 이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 더디지 아니하고 응하리라. 첫째 단원 일 절에서 이십 절 포로 될 것의 예조. 또 말하기를 나는 너희 징조라 내가 행한 대로 그들이 당하여 사로잡혀 옮겨갈지라. 십일 절 일. 첫째 단원의 중심점은 포로 될 것의 예조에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인자야 너가 패역한 족속 중에 거하도다. 그들은 볼 눈이 있어도 보지 아니하고 들을 귀가 있어도 듣지 아니하나니 그들은 패역한 족속임이니라 하십니다. 일 절에서 이 절 패역한 족속이라는 말은 반역이라는 뜻입니다. 기역 저들의 눈이 볼 수 있도록 반복적으로 행위 계시를 통해서 보여주고, 니은 그들의 귀가 들을 수 있도록 반복적으로 말씀으로 경고를 해도 얼굴이 뻔뻔하고 마음이 강팍한 자가 되어 이 장 사 절 보지도 듣지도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이. 그래서 다시 한번 기역 인자야 너는 행구를 준비하고 낮에 그들의 목전에서 이사하라. 너가 너의 처소를 다른 곳으로 옮기는 것을 그들이 보면 비록 패역한 족속이라도 혹 생각이 있으리라 하십니다. 삼 절 그리하여 니은 너는 낮에 그 목전에서 너의 행구를 밖으로 내기를 이사하는 행구같이 하고 저물 때 너는 그 목전에서 밖으로 나가기를 포로되어 가는 자같이 하라 하십니다. 사 절 그리고 디귿 넌 그 목전에서 성벽을 뚫고 그리로 좇아 옮기되 캄캄할 때에 그 목전에서 어깨에 메고 나가며 얼굴을 가리우고 땅을 보지 말지어다. 이는 내가 너를 세워 이스라엘 족속에게 징조가 되게 함이니라 하십니다. 오 절 육 절. 이 말씀들을 순종하고 있는 선지자 이상한 행동을 보면서 저들은 깨달았단 말인가? 삼. 이튿날 아침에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 곧 그 패역한 족속이 너에게 묻기를 무엇을 하느냐 하지 아니하더냐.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이것은 예루살렘 왕과 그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온 족속에 대한 예조라고 말해줘라 하십니다. 팔 절에서 십 절. 사. 십삼 절에서 내가 또 내 그물을 그의 위에 치고 내 올무에 걸리게 하여 그를 끌고 갈대아 땅 바벨론에 이르리니 한 말씀은 선지자의 행위계시를 통하여 보여주신 대로 시드기야 왕이 도망을 가다가 붙들리게 될 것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그 땅을 보지 못하리라는 뜻은 십삼 절 하반절 눈을 뺨을 당하게 될 것을 가리킨다 하겠습니다. 그런 후에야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십니다. 십오 절 십육 절. 이 예조대로 그대로 응하고야 말았던 것입니다. 오. 십육 절은 그러나 하고 시작이 됩니다. 그러나 내가 그 중 몇 사람을 남겨 칼과 기근과 온역을 벗어나게 하여 그들로 이르는 이방인 중에 자기의 모든 가증한 일을 자백하게 하리니 하십니다. 이들이 남은 자요 좋은 무화과 같이 되게 하실 자들인 것입니다. 이것이 멸망과 포로 될 것의 예조입니다. 포위되어 두려워 떨 것의 예조. 일. 하나님 또 하나의 예조를 보여줘라 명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인자야, 너는 떨면서 너의 식물을 먹고 놀라고 근심하면서 너의 물을 마시라 하십니다. 십팔 절. 선지자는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기역 떨면서 식물을 먹고 니은 놀라고 근심하면서 물을 마시는 역할극을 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유치원 어린이들이라도 알아들을 수 있도록 말씀을 하십니다. 이 이 땅 백성에게 말하되 주 여호와께서 예루살렘 거민과 이스라엘 땅에 대하여 이르시기를 그들이 근심하면서 그 식물을 먹으며 놀라면서 그 물을 마실 것은 이 땅 모든 거민의 강포를 인하여 땅에 가득한 것이 황무하게 됨이라. 사람이 거하는 성읍들이 황폐하여 땅이 황무하리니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다 하라. 십구 절 이십, 이십 절. 얼굴이 뻔뻔하고 마음이 강팍한 자들이 이를 보면서 미친 것으로 여겼는가? 아니면 깨달았단 말인가?
둘째 단원 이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 더디지 아니하고 응하리라. 인자야, 이스라엘 땅에서 이르기를 날이 더디고 모든 묵시가 응험이 없다 하는 너희의 속담이 어찌미뇨. 이십이 절. 일. 둘째 단원의 중심점은 예언이 더디지 아니하고 속히 응하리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말씀하시는가? 강팍한 저들은 말하기를 기역 예언의 성취가 더디고 니은 모든 묵시가 응함이 없다 하고 말했기 때문입니다. 즉 에스겔의 예언이 맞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이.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기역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이 속담을 그치게 하리니 사람이 다시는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 속담을 못하리라 하셨다 하고 이십삼 절 상반절 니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날과 모든 묵시의 응함이 가까우니 하십니다. 이십삼 절 하반절. 예루살렘이 멸망하던 날 선지자를 조롱하던 속담은 그치게 되었을 것입니다. 삼. 그리고 이스라엘 족속 중에 허탄한 묵시나 아첨하는 복술이 다시 있지 못하리라 하라 하십니다. 기역 허탄한 묵시, 니은 아첨하는 복술이란 거짓 선지자들이 점치듯 하면서 백성들에게 영합하기 위해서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고 말한 것을 가리킵니다. 거짓 선지자들에 대한 책망과 경고는 다음 장 한 장을 할애하여 말씀하십니다. 저들이 더디다, 응함이 없다 한 것은 에스겔이 전하는 말이 믿을 만한 것이 못되는 거짓말이라는 뜻입니다. 나는 여호와라 내가 말하리니 내가 하는 말이 다시는 더디지 아니하고 응하리라. 패역한 족속이 내가 너희 생전에 말하고 이루리라. 패역한 족속아 내가 너희 생전에 말하고 이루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다 하라. 이십오 절. 사. 본 단원에는 여호와의 말씀이라는 말이 일곱 번이나 강조되어 있습니다. 이십일 절, 이십삼 절, 이십오 절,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이십팔 절, 이십팔 절. 예언과 경고는 에스겔의 이름으로 선포된 것이 아닙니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공포된 것임을 강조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세워주신 언약, 예언은 일 점 일에게 어긋남도 없이 다 성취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의 말이 그의 보는 묵시는 여러 날 후의 일이라. 그가 먼 때에 대하여 예언하는도다 하나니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말이 하나도 다시 더디지 않을지니 나의 한 말이 이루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다 하라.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 라고 거듭거듭 여호와의 이름으로 경고하십니다. 오.
이런 기롱하는 무리들은 초대교회 당시에도 있었습니다. 가로되 주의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만물이 여전하지 않느냐? 진실이라면 약속이 왜 이리 더디냐 하고 조롱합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삼 절에서 구 절. 그리고 오늘날이 더욱 심각합니다. 불신자들만이 아니라 현대주의 신학자들은 그리스도의 동정녀 탄생과 육체적인 부활과 종말적인 재림을 신화로 여기고 부인합니다. 하나님은 하박국 선지자로 말씀하십니다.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정녕 응하리라. 하박국 이 장 삼 절. 이제 하나 남은 약속은 주의 재림입니다. 재림은 구속사역의 마침표입니다. 구원 계획에는 여호와의 명예가 걸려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시작하시고 이제까지 이루어오신 하나님께서 또한 완성하실 것을 확신하는 것입니다. 육. 묵상해 보겠습니다. 기역 두 가지 행위계시에 대해서. 니은 강팍한 저들이라도 혹 생각이 있으리라 삼 절 무엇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팔 절에 나타난 하나님의 마음에 대해서. 디귿 둘째 단원에 여호와의 말씀이라는 말이 몇 번이나 등장하는 것과 그 진실성에 대해서.